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24일 목요일입니다. 자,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장 골드 실버 시황은 상승입니다. 뉴욕장이 상승을 했고 그 상승 랠리를 아시아장도 계속 유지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드 실버 어제 이제 상승한 가장 큰 원인이 달러 인덱스도 빠졌고, 그 다음에 미 장기채 국채 수익률이 빠지면서 골드 실버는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실버는 계속 상승 국면으로 이제 완전히 들어서서 상승하고 있는 부분이고, 골드는 조금 더 이번 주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지금 흐름은 바닥에서 상승 쪽 방향으로 잡은 거는 거의 확실한데, 이게 최소한 이번 주까지가 흐름이 이어져야 되는 어떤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내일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 잭슨홀 미팅의 결과가 나오는 주말 이제 시장이 어떻게 방향을 잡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좀 틀려질 거라고 보여지지만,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나쁘지 않다. 상황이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골드가 달러가 강세인데도 불구하고 골드가 상당히 선방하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많이 상승을 한 이런 결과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 점검하고 전체 시황을 한번 쭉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이제 1918불 83센트, 1g당 61불 69센트, 1kg당 61,691불 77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5만 1,000원, 팔 때가 30만 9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9,351만 8천원, 9,351만 8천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실버 1트로이 온스당 24불 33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4,590원, 팔 때가 3,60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126만 2천원, 126만 2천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지금 봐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상승 흐름이 완벽하게 지금 보여지는 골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사이에 상당히 상승하는, 뉴욕장에서 항상 하락 분위기였는데 이번에는 뉴욕장에서 반등을 하면서 골드 실버는 상승 국면으로 방향을 틀었다. 이제 방향만 틀었는데 이것이 이제 상승장으로 이어지기까지는 오늘 내일 주말장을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미 증시는 3대 지수가 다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달러, 오늘 달러 인덱스, 달러도 지금 이제 23.285 초반대로 떨어졌다고 보시면 되고, 미 국채 수익률, 10년물 장기 국채 수익률이 4.191, 어제가 4.307이었습니다. 191이면 거의 뭐 11bp 정도가 빠졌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3% 정도가 어제 빠졌기 때문에 어제 골드 실버가 이 방향성으로 보고 상승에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 원 환율이 1326원 엄청 떨어졌습니다. 어제 12원이 떨어졌네요. 어제 1338원이었는데 12원 정도면 거의 이 뭐 12원 엄청난 폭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이 이제 조금 반등을 했다가 지금 박스권에서 이 약간 상승해서 박스권 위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지금 이제 26,526불인데 박스권에서 상당 장기간 지금 흐름이 왔었는데 지금 흐름이 박스권에서 상승으로 올라섰기 때문에 지금 이게 유지가 될 건지 안 될 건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코인 시장이 바닥은 뭐 어느 정도 다졌다고 보고 상승 흐름이 조금 더 올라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만, 지금 상황으로 보면 그렇게 썩 바르게 치고 올라올 어떤 내용은 호재는 안 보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이더리움이 1690불, 이더리움도 상당히 조금 반등을 했다. 어제 1632불이었는데 한 60불 정도 상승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잭슨홀 미팅에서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인지, 금융정책 방향이 어떻게 이루어질 건지 이 부분이 상당히 지금 관심을 받고 있고, 그 잭슨홀 미팅 결과에 따라서 상승 국면으로 갈 거냐 하락 국면으로 갈 거냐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방향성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어쨌든 잭슨홀 미팅 결과가 나오기 전에 뭐 일단 결과 나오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미 장기 채권 10년물 30년물이 하락을 하면서 증시도 살아났고, 지금 이제 골드 시장도 상승을 했고 전반적인 자산 시장이 약간 반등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어제 그 국채 수익률이 왜 그러면 하락을 했느냐? 이건 이제 오늘 뭐 어제도 소식이 들렸고 오늘도 소식이 들렸지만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중국의 27개 기업의 수출 통제를 제외했다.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이 경제가 더 나빠지면 미 국채를 갖다 계속 팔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미국 국채 시장이 굉장히 어렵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국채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미 증시부터 시작해서 뭐 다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내년에 대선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또 그 바이든 대통령 뭐 어떻게 보면 내년에서 대선에 또 붙을 수 있는 그 이 트럼프 같은 경우 중국을 계속 때리면서 지금 효과를 많이 거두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는 중국을 잘 관리를 해가지고 오히려 더 효과적인 득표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아닐까. 그래서 어제 이 27개 기업의 수출 통제를 풀어놓고 나니 바로 이제 국채 판매가 조금 중단이 되는, 약간 내리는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 그래서 중국이 오히려 경제가 좀 살아나야 미국도 좋다, 이런 쪽 방향이기 때문에 아마 어제 27개 기업에 27개 기업의 수출 통제를 풀면서 이제 약간의 화해 제스처를 했고, 중국에서도 채권 매도량을 줄이고 하면서 어제 미국 장기채가 상승이 꺾이고 오히려 하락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달러 인덱스도 계속 상승 흐름을 가지고 왔죠. 근데 이제 상승 흐름이 조금 멈추는 이런 어떤 상황에서 골드 실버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달러 인덱스와 미 국채 수익률이 꺼지면서 내려앉으면서 골드 실버는 반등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자, 불로드 부총재 이 양반 은퇴하고 나서도 지금 이제 워낙 뭐 금융권에서 영향이 있다 보니까 성장 가속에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이 친구는 뭐 계속 금리를 올리자 쪽인데, 뭐 어제 뱅크런 사태 얘기가 나와서 얘기했지만 고금리를 더 계속 더 올리고 끌고 가게 되면 은행권이 상당히 위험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의 어떤 금리 인상은 위험하지 않느냐, 이런 어떤 내용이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양반은 이제 그 이 연준에서도 은퇴를 한 양반인데, 어쨌든 워낙 이제 영향력이 있다 보니까 그런 이제 말에 조금 시장이 좀 흔들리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의 7월달 신규 주택 판매가 4.4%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고금리, 그러니까 그 모기지론 이자는 굉장히 올라갔는데 어쨌든 7월 달에 집은 오히려 많이 팔렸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왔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유로존의 8월 합성 PMI 지수가 47.0, 3년 내 최저다. 예상이 48.8이었는데 낮게 나왔다. 조금 낮게 나왔다. 그래서 일단은 뭐 합성 PMI라는 것은 그 생산자, 생산 서비스 이걸 합해서 구매 담당자가 구매 관리 지수를 체크를 해가지고 발표하는데, 어쨌든 합성 PMI가 조금 50대 위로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앞전 8월달, 7월달을 합성 PMI는 유로에 잘 나왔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 좋은 결과를 냈는데 8월달은 조금 지금까지 이 흐름을 봤을 때 좀 빠지고 있다. 이렇게 이거 예상치입니다. 빠지고 있다. 이렇게 나와서 어제 또 유로존이 좀 살아나는가 싶었는데 또 이런 또 악재 이야기가 좀 나오네요. 예, 조금 답답합니다. 자, 남아공 외무부 장관 브릭스 확장 원칙 기준을 담은 문서를 채택했다. 요즘 이제 그 어떻게 보면 탈달러 반대편에서 있는 뭐 여기에 이제 남아공, 러시아, 중국, 브라질 뭐 이렇게 이런 어떤 그 국가들이 이제 브릭스를 그 단체를 만들어서 지금 이제 달러에 대항하는 이런 부분을 지금 조직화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어쨌든 남아공에서 이것을 브릭스 확장 원칙을 확장 원칙 기준 정책으로 채택을 했다. 이런 뭐 내용입니다. 뭐 썩 좋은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든 경제 동향에서 크게 이슈를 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체크를 해가 왔습니다. 자, 바그너 프리고진, 바그너 수장 프리고진이 탄 비행기가 추락을 해가지고 바그너가 사망했다고 러시아 정부에서 확인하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뭐 약간 냄새는 좀 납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바그너 그룹의 수장 프리고진이 사망을 하면서 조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영향력이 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남부 지역의 전선에서는 확실하게 우크라이나가 지금 진격을 하고 있는데, 남부 지역을 진격을 하면서 러시아 병사들을 이게 체포를 이제 하니까 최고 나이가 82세도 전장에 총을 들고 나왔더라는 거죠. 그래서 뭐 82세부터 시작해 가지고 남부 지역은 전선이 뭐 거기까지 러시아 커버를 못하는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이 최전선에서 부산병들 이런 위주로 해가지고 다시 그 군대를 조직해서 남부 지역에다가 배치를 했는데, 우크라이나가 전진하면서 그 병사들을 체포를 해보니까 뭐 이 거의 부산병동이었다. 예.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장수가 82세, 예. 할아버지가 그 끌려와 가지고 예비군에서 끌려와 가지고 거기에 배치가 됐다. 그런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자, 썩 좋은 얘기 아니니까 그 정도로 하고요. 어쨌든 바그너 그룹의 수장 프리고진이 비행기 추락사고로 사망을 했다라는 거는 공식화가 된 것 같고요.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전선에서는 총성이 조금씩 좀 잦아들고 있는 이런 부분인데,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는 미사일로 후방 지역을 공격을 하고, 우크라이나는 드론을 가지고 모스크바나 또 이 핵군사 시설이나 이런 쪽을 지금 공격을 하고, 지금 또 우크라이나에서는 흑해의 그 바다 드론을 개발해 가지고 상당히 효과를 보고 있고, 지금 오히려 러시아가 흑해 쪽에 지금 군함이나 또 이런 그 항만이 완전히 폐쇄가 되고 군함들은 도망다니고 있는 이런 이제 시세로 바뀌어 버렸다. 이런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 드론이라는 것이 개발이 되면서 전쟁의 향방을 바꾸는 이런 또 부분도 새로운 전쟁 방법이고 흐름이 그렇게 바뀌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오늘 전반적인 골드 실버 시황은 상승 랠리를 좀 끌고 갈 것 같고요. 결과적인 얘기지만 주말에 잭슨홀 미팅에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에 상당히 이제 귀추가 주목되는 그 결과가 주말에 나오기 때문에 뭐 지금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등락은 있겠지만 뭐 크게 상승 크게 하락은 없을 것이다 그 말씀드리고, 다행히 골드 실버는 달러 인덱스도 하락을 하고 국채 수익률이 빠지면서 지금 상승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상승으로 이어지려고 하면 최소 2, 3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이 방향을 그대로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어쨌든 주말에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미팅 결과 연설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담길 것이고 그 내용에 따라서 시장 방향성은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골드 실버는 상당히 상승 국면으로 들어섰고 실버는 뭐 빠르게 올랐죠. 골드 역시 지금 1918불 대면 거의 바닥에서 반등을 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실버는 24불 지금 27센트, 30센트 정도면 어느 정도 상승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24불 중반대쯤 되면 분명히 수익 실현 매도 물량 나옵니다. 저도 사실 어제 23불, 24불, 25불, 5센트의 수익 실현을 좀 했습니다. 저점에 제가 말씀드렸죠. 22불 50센트 전후에 매수를 하시고 이삭 줍듯이 매수를 하라 그랬죠. 매수 타이밍 전략을 잘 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저점에 뭐 22불 37센트 정도까지 빠졌다가 상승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22불 30센트대에 샀다면 지금 24불 30센트니까 뭐 거의 10% 가까이가 수익을 낼 수 있죠. 낼 수 있습니다. 냈을 겁니다. 수익 실현이 될 수 있는 구간이 도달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참고하시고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023년 8월 24일 목요일 골드실버 시황 분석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에 구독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또 제가 또 신나게 시황 분석할 수 있고, 지금 뭐 손이 다쳐도 하루도 안 쉬고 저는 합니다. 그만큼 우리 투자하신 분들의 지금은 사실 그 유동성이 끝나는 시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응대를 디테일하게 잘 해야 되는 그런 시장입니다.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예. 어쨌든 뭐 이 정보가 황금세상 이 유튜브 골드실버 시황 분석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리는 것이고, 어쨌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낮에는 굉장히 덥습니다. 오늘도 시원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